이어서 좋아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여러분, 그 노래방 다들 가보셨죠? 네! 노래방 가서 막 지르고 있다 보면 그 배고파지는 느낌 뭔지 아시나요? 아세요? 모르시나요? 알아요, 알아요? 다행이다. 그 방금 전에 저희가 또 먹을 거 얘기했었잖아요. 그리고 방금 예뻐서랑 좋아합니다를 부- 부르고 이제 좋아합니다 막바지에 들어가는데 어, 또 배가 고프죠? <laughs> 이따가 뭐 좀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자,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들이 어, 세 곡 연달아 들려드릴 거예요. 근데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어제 처음으로 라이브로 선보인 곡이었는데 그 박문치 씨랑 같이 작업을 한 What a Wonderful World 입니다. 네, 그 요거 그때 만들 때를 생각해 봤을 때 어, 딱 맨, 그러니까 What a Wonderful, 그 얼마 이 어리, 얼마나 아름다운 단어인가라는 그 주제잖아요. 근데 이 단어는 사랑을 뜻하는 거고, 근데 사랑이라는 단어가 곡 전체에서 어, 얼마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사랑이라고 흔히 부르지 여기에서만 아마 등장할 것 같은데 제가 틀렸다면 죄송합니다. 그러면 그 사- 사랑이라는 것에 관해 이야기하는 노래 What a Wonderful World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